안녕하세요. 클럽에이치 이현수프로입니다. 오늘은 다운스윙을 할 때 강한 힘을 내기 위한 압력이 들어가야 하는 손의 부분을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은 그립이 올바르게 잡혀져 있고 견고하게 유지됐다는 전제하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연습입니다. 먼저 말씀드리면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왼손인데, 저희가 그립을 잡을 때 중요시 여기하는 중지부터 새끼까지 3, 4, 5번, 그리고 왼손의 바깥 날쪽 살 부분이 1번의 포인트인데, 그립을 올바르게 잡고 계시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자연스럽게 압력이 발생이 되실 거예요. 끌고 내려가고 강한 힘을 내기 위한 수직으로 내렸을 때 힘이 왼손에선 이쪽 말씀드린 첫 번째 포인트에서 발생이 됩니다. 그럼 두 번째 포인트, 두 번째는 오른손입니다. 오른손에서 엄지손가락의 살 부분, 왼손을 덮는 그 위치인데 1번에 눌러진 이 포인트와 2번 오른손의 엄지손가락 살 부분을 눌러주셨을 때 클럽은 끌고 내려가지는 강한 힘을 발생시키며 힘을 점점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50%는 성공을 한 상태고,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인데, 이 세 번째 포인트가 어떻게 보면 제일 핵심 부분입니다. 저희가 백스윙 top으로 올라갔을 때 이 클럽은 서 있질 않고 기울어져서 무게를 오른손에서 잘 지지해주고 있는데, 이 지지해주고 있는 부분은 오른손 검지손가락입니다. 이 두 번째 검지손가락에서도 중간쯤 되는 마디. 한번 클럽을 잡고 백스윙을 오른손으로 딱 올려보세요. 당연히 3, 4, 5번에 손가락도 힘이 들어가 있지만 이 무게를 딱 걸쳐지고 있는 부분은 이 검지손가락 이쪽 부분에서 잘 느껴지실 거예요. 백스윙 top에서는 힘을 발생시키는 지점이 아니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 검지에 걸려져 있는 느낌이실 텐데, 이게 다운스윙을 진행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1번의 포인트 그리고 2번의 포인트가 발생이 되면서 압력이 점점 강해지는데, 이때 3번의 검지 중간 마디가 점점 힘이 많이 들어가시게 될 거예요.
이 힘을 공에 온전히 밀어 넣으셔야 내가 끌고 내려왔던 강한 힘 압력을 공까지 전달시킬 수 있습니다. 간혹 1번, 2번까지는 잘 유지하고 내려오셨다가 3번을 공 쪽으로 밀어 넣는 느낌이 아니라 털어버린다거나 아니면 돌려버린다거나 하는 느낌의 그 압력의 손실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1번, 2번은 50%까지 딱 오셨으면 3번의 나머지 절반이라고 보셔야 돼요. 잘 압력을 발생시키셨으면 지금 이 모양, 오른손에서 봤을 때 엄지와 검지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힘을 공 쪽으로 밀어서 임팩을 시켜주셔야 돼요. 이렇게 되면 일정한 임팩과 스매시 팩터를 가지실 수가 있고, 공이 맞는 순간 헤드 페이스에 변화되는 각도 최소화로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올바르게 그립이 잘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영상이고, 세 가지 포인트, 왼손에 3, 4, 5번에서 바깥쪽 이 부분이 첫 번째 압력점, 두 번째 오른손바닥의 엄지 부분, 이 부분이 1번과 2번의 포인트로 수직으로 내렸을 때 압력을 발생시키고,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이자 제일 중요한 핵심, 백스윙 top에서 클럽 무게를 검지손가락에서 잘 지지하고 있는데 다운스윙을 하면 할수록 힘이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. 두 번째 검지손가락에. 그럼 그 힘을 그대로 공 쪽으로 밀어 넣는다라는 느낌으로 힘 손실 없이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조금 디테일한 부분이어서 연습이 필요하시고 어려우실 수 있는데, 연습을 하시다가 궁금하시거나 잘 안 되시는 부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잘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압력, 다운스윙 때 강한 힘을 발생시킬 수 있는 압력이 들어가야 하는 손의 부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클럽에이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